1억을 주고도 아깝지 않은 플러스 인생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세상을 향한 눈을 뜨곤 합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시작인 셈이죠. 어느 하루 우리가 맞이하는 아침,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갈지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바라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돈과 명예, 그리고 권력, 그 모든 것들이 가치가 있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순간과 그 순간을 함께 채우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닐까요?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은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깁니다. 오늘 하루 또 어떤 의미를 만들어가야 할지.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 주는 소중함입니다. 한순간도 허투루 보내지 않기로 결심한 주인공은 오늘도 자신의 길을 걸어가 보기로 합니다. 플러스 인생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서로 다른 삶의 이야기와 경험을 나누며 그 안에서 진정한 연결점을 찾습니다. 주인공은 오늘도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대화를 통해 진심으로 듣고 공감합니다. 그 속에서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찾아오고 사람들은 그 어떤 금전적 가치보다 더 커다란 가치를 느끼게 됩니다. 주인공의 삶에는 특별한 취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평온함을 주고 세상의 속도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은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들으며 자신만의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순간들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시간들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플러스 인생은 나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힘입니다. 주인공은 오늘도 자원봉사를 하며 작은 기쁨을 나누는 데 집중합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커다란 보상은 내 마음이 진심으로 기뻐하는 순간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을 돌보느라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플러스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을 아끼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봅니다. 주인공은 운동을 하며 자기 자신을 챙깁니다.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더 건강해지고 그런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풍요로운 삶을 꿈꿉니다. 그런데 풍요로운 삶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풍요를 떠올리지만 진정한 풍요는 물질이 아닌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첫 번째 기술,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오늘 아침 주인공은 단순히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고 아침을 준비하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 속에도 감사할 이유는 무수히 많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두 번째 기술은 관계의 중요성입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진정한 의미를 찾습니다. 오늘도 주인공은 친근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좋은 관계를 맺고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또 다른 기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웃음과 대화가 서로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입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세 번째 기술은 몸과 마음의 균형입니다. 우리는 몸이 건강할 때 마음도 더 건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운동을 통해 몸을 단련하며 더 나은 정신적 균형을 찾습니다. 건강한 몸은 단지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내적인 에너지와 기쁨을 불러옵니다. 그 에너지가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네 번째 기술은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느라 자신을 잃고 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풍요로운 삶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기술 중 하나는 바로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자기만의 시간을 통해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게 됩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다섯 번째 기술은 타인에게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풍요로운 삶은 내가 받는 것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것에서 진정한 풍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자원봉사에 참여하며 다른 이들의 삶에 작은 기쁨을 더합니다. 그 속에서 그는 더 큰 기쁨을 느낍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여섯 번째 기술은 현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과거에 머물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살지만 진정한 풍요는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합니다. 주인공은 저녁을 마치며 오늘 하루가 가져다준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깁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풍요를 가져다주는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일곱 번째 기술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때 우리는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신에게 감사하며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자기 사랑은 결국 타인에 대한 사랑으로 이어지고 그것이 다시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기술들, 그것들은 특별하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도 간단하고 일상적인 것들이죠.
감사하는 마음, 사람들과의 관계, 몸과 마음의 균형, 자기만의 시간, 타인에게 기쁨을 주는 것, 현재에 집중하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이 기술들을 매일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기술들을 통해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한 일상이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풍요를 느낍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을 풍요롭게 살아가세요. 인생에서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7가지 기술을 중심으로 실천 가능한 일상 속에서의 행복을 찾는 방법을 만들어 보세요. 행복은 순간적인 즐거움이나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만족과 평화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1억을 주고도 아깝지 않은 플러스인생. 그것은 나 자신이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인생에서 그 플러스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플러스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